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비분리를 할 건데 첫 번째 감수. 공부 열심히 해. 내가 봤을 때 내 주위에서 공부 잘하고 영민한 애들이 뭘 하더라도 해. 어. 네, 내가 봤을 때. 자, 제일 감수 분열. 자, 여기서 보자. 음, 뭘 볼 거냐면 그림을 그려볼게. 정상일 때의 모습을 보십시다. 일단 제일 감수 차이점을 볼게. 여기서는 이렇게 되어져 있다가 복제를 해서 얘가 이렇게 되어졌고 얘가 정상일 때 이렇게 나뉘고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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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가 되어지는 것까지는 뭐 무리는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이제 제일 감수 분열을 그려보자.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되어졌지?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정상이어야 되죠. 왜? 제일 감수 분열은 여기, 여기 라인이니까. 여기에서 B, 제일 감수에서 비분리가 일어날 거니까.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이게 이렇게 되어 있던 애가 쪼개져서 이렇게 한, 하나 이렇게 넘어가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는 상동 염색체도 있고 염색 분체도 있어야 되지 않나? 그 다음에 여기 이쪽 라인에서는 상동 염색체는 없고 염색 분체만 있어야 되는 거잖아.
음.
아까 기억나죠? 그런데 여기서 비분리가 일어났어. 분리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 얘가 이렇게 없죠. 그럼 얘는 상동 염색체도 있고 염색 분체도 있고, 근데 제일 감수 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다는 말의 뜻은 제이 감수 분열에서는 어때야 돼? 분열에서는 정상인 거여야 돼요. 정상적으로 분리가 돼야 돼. 그럼 알겠지만 제이 감수 분열에서는 누가 분리가 돼야 되니? 염색 분체인 거지. 그럼 염색 분체니까 어떻게 돼? 요거 중에 하나는 일로, 중에 하나는 일로, 중에 하나는 일로, 중에 하나는 일로 이렇게 와야지. 이해됐습니까?
음.
그럼 얘를 봐봐. 얘는 지금 상동 염색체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음.
대신 염색 분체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이것만 봤을 땐 누구랑 똑같아 보여? 요것만 보면 첫 번째 구간하고 똑같아 보이잖아. 상동 염색체가 있는데 염색 분체 복제는 아직 안 됐으니까 없는 거랑 똑같은 모습인 거지. 근데 또 하나 있어. 또 하나. 이렇게 됐어. 그 중에 잘 봐. 상동 염색체가 상동 염색체가 몇 쌍이 있는 거니? 몇 쌍이? 스물세 쌍인 거지.
그래서 이엔이 마흔여섯 개가 개당 마흔여섯 개는 쌍으로 이뤘을 때 스물세 쌍이어야 개당 스물, 마흔여섯 개가 될 테니까.
음,
그러면 이, 이 스물세 쌍 중에서, 세 쌍 중에서 한 쌍만 비분리가 일어나는 것이고요. 나머지 스물두 쌍은 어때? 정상적으로 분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이쪽에서 그림만 이엔은 이인데 이엔은 사가 되고 n은 이가 되고 n은 일이 되는 거지. 자, 이쪽에 가보자. 이쪽에서는 정상적으로 이엔은 이인 건 정상이고 여기까지 이엔은 사까지는 정상이야.
음,
이 중에서 이야. 그중 그러면 이쪽에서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거니? 이엔이 사인 거지.
음,
얘는 없는 거지.
네,
그러면 여기서 정상적인 뭐만 분리가 된 거야?
음,
염색 분체지. 그러니까 이 엔이 이가 되는 거네. 그래서 얘랑 처음과 똑같은 거야. 한, 한 녀석만. 오케이?
음,
오케이. 그래요. 이렇게 돼. 자, 이제 봐봐. 이제 n으로 갈게. 여기 이엔이고 여기 이엔이고 n이고 n인 거지. 여기 이엔이고 n이고 이엔이고 근데 여기가 이엔이고 이엔인데 여기서 보게 되면 잘 봐. 정상과 비교해야 돼. 여기서는 n이 나오고 n이 나오고 n이 나오고 n이 나오는데 잘 봐. 약간 다르게 얘가 마흔여섯 개, 얘가 구십이 개, 마흔여섯, 아이고, 씨. 는, 는 스물세 개지.
음,
여기서 보자. 여기서는 어떻게 돼야 돼? 여기서 이, 이 n은 마흔여섯, 구십이 개가 되어지고 여기서 중에서 얘는 정상적이니까 얘가 잘 봐. 스물두 개 중에 어떻게 돼? 사십사가 스물두 쌍이니까 얘는 지금 뭐가 돼? 이 n은 마흔네 개인 거지.
음,
복제를 했으니까 이 n은 팔십팔이 된 거지.
음,
한번 분리됐으니까 n은 사십사가 되고 또 분리가 일어나니까 n은 스물둘인 거죠.
음,
여기서 정상적으로 이 n은 이였다가 복제해서 이 n은 사였고 여기서 이 n은 사가 되고 여기선 없는 거야. 요 기준에선.
음,
그럼 분열했으니까 어떻게 돼? 여기서는 이 n이 몇 개야? 두 개고 여기는 없는 거지.
음,
그러면 얘랑 얘가, 얘는 정상, 얘가 만나면 어떻게 되는 거니?
하나가 더 있는, 더 있는 거지.
음.
여기서 만나면
어, 하나가
없는 거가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봐봐. 여기서 누가 나왔던 간에, 여기서 누가 나왔던 간에 지금 여기서, 여기서 스타트를 끊어서 여기서 나온 애가 지금 N이 하나 더 있고 하나 더 있고 하나가 비어 있고 하나가 비어 있죠. 그래서 얘를 뭐라고 쓰냐면 얘를 N이다라고 할게. 정상적이라면. 그러면 얘가 정상적이라면 N인데 얘는 하나를 더 가진 거고 얘는 하나를 덜 가진 거지.
음.
즉 생식세포, 얘가 감수분열 후의 세포, 생식세포야. 생식세포에는 정상이 있다 없다? 없어요. 많거나 적거나. 그래서 생- 여기 생식세포에는 n 플러스 일이 나오든지 아니면 엔 마이너스 일만 나와요. 그러니까 자손에서 정상인 애가 없는 거야. 이해가 됐습니까? 여기서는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다? 바로 여기 라인에서 상동 염색체에 무엇이 일어났다? 비분리가 일어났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제일 감수 분열에서의 결론. 정상인 있어 없어?
어,
생식세포는 없어요. 하나를 더 갖, 왜? 스타트 지점에서 가졌으니까. 처음 쪼개지는, 처음 쪼개지는 데서 분리가 안 일어났으니까 받은 애, 안 받은 애를 출발하잖아.
음.
그래서 아, 더 받았는데 분열하면 뭐 할까? 더 받은 상태에서 분열하는 거니까 더 많은 거지, 원래. 부족한 상태에서 분열하면 계속 부족한 거지. 오케이? 요거 빨리 해주세요.